저희가 웃긴 얘기 해주겠습니다. 개콘에 나오는 거 아니죠? 전 아버지예요. 헤헤.
그리고 저는 경비원이랑 저희 형아를 이어갈 테러리아의
아주 고수입니다. 근데 밤 될까지 죄송한데 밤 될까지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. 자, 이제 버거님이랑 PVP를 떠서 뜰 겁니다. PVP를 뜰 겁니다. 간다.
이런 거. 잘하네 우리 아가.
Shut the fuck up, man. 팔라딘 대 팔라딘 망치로 뜹시다. 망치 대 망치.
어? 너 지금 뭐라고 했어?
팔라딘의 망치랑 팔라딘의 망치 대 망치를 뜹시다. 가자.
<laughs>
아이, 죽일 수 있어. 아, 미안, 미안. 에이, 에이, 잘못 눌렀다.
죽을 때까지가 아니라 팔라딘의 망치 있지.
넌 뒤졌어, 이제. 응? 했네요? 포식자. 아이, 뭐야. 잘못 보는 것 같은데.
자, 영상 그만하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
안 돼! 20분!
안 돼요! 17분!
죽는다, 너.
아니, 왜, 근데.
너 내 맵에서 꺼지고 싶냐?
아니.
꺼져, 씨발. 씨발, 꺼져, 씨발. 꺼져, 씨발. 꺼져, 씨발. 꺼지라고, 씨발. 꺼져, 씨.
자, 구독과 좋아요.
웃기고 있네.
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배지였습니다.